오늘은 경기도 남양주시 수동면에 위치한 이종근린 생활시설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인근 지역은 맑고 깨끗한 하천과 전원주택 그리고 카페 등으로 형성된 곳으로 주거와 힐링을 함께 할 수 있는 아름다운 지역입니다. 수동 IC, 수동휴게소 IC 등 편리한 교통 환경으로 교통이용 환경 또한 매우 우수한 곳입니다. 또한 일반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경춘선 마석역 이용 가능한 지역입니다. 기본적인 설명 드릴게요. 지역은 경기도 남양주시 수동면 지둔리에 위치해 있으며 계획관리지역과 이종근린 생활시설 활용 중입니다. 건축물의 면적은 약 60평 규모로 넓은 면적 활용 가능합니다. 식당, 공방, 카페 등 다양하게 활용 가능할 것 같아요. 토지 및 외부 모습 설명드릴게요. 전체 면적은 총 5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1012제곱미터로 약 306평 정도입니다. 진입도로와 바로 연결된 평지에 위치한 토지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대지, 전, 도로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포장된 도로를 이용하여 편안하게 진출입 가능합니다. 넓은 면적과 활용도 좋은 모습으로 전원주택, 세컨하우스, 음식점, 카페, 공방, 개인 업무용 시설 등으로 여러 가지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특히 인근 지역의 경우 전원주택지와 카페 등의 시설이 위치하고 있어 이러한 입지 환경을 활용하여 최적의 장소가 될 것 같아요. 남양주시 수동면에 위치한 이종근린 생활시설 건축물입니다. 개인적인 공간 및 비즈니스 용도 등 여러 가지 활용이 가능한 최고의 물건인 것 같아요. 직접 방문하시고 비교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내부 모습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부에서 바로 보여지는 구조로 이종 근린 생활시설의 용도에 맞게 접근성이 용이한 것 같아요. 내부의 모습 자세히 살펴볼까요? 내부에 들어오시면 가장 큰 특징으로 메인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한 넓은 실내의 모습입니다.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화장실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남, 여 화장실 구분되어 있는 모습으로 일반적으로 주변의 음식점에서 볼 수 있는 스타일의 화장실 모습입니다.
메인 공간으로 활용하는 실내의 모습입니다. 음식점, 카페, 공방 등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넓은 공간의 모습입니다. 대형 창호로 답답함 없이 외부를 볼 수 있는 시원한 구조입니다. 또한 높은 천장 구조는 건물과 실내의 모습을 더욱더 웅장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모던한 느낌의 구조이며 건물을 받쳐주는 웅장한 기둥의 경우 또 하나의 멋스러움으로 느껴지네요. 모든 위치에서 시원하게 볼 수 있는 대형 창호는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전체적인 면적을 활용하셔도 되고 목적과 활용도에 맞춰서 구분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떠한 용도와 목적에도 부족함 없는 공간이 될 것 같네요. 직접 실내 모습 보시면서 멋진 계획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주방으로 구성된 모습입니다. 실내 공간과 바로 연결된 구조로 되어 있네요. 넓고 시원한 구조가 장점인 메인 실내 공간의 모습 천천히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두 번째 실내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실내 공간과 바로 연결된 구조입니다. 확장 공간 활용으로 좋을 것 같네요. 특별한 분과 함께하는 VIP 공간, 테마가 있는 공간, 이러한 특별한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담하면서 아늑한 공간으로 또 다른 매력이 느껴지는 공간입니다. 세 번째 실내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실내 공간과 바로 연결된 구조입니다. 이곳은 외부 공간과 함께 사용이 가능한 구조이며 실내에 욕실 및 화장실이 함께 있는 모습입니다. 때문에 개인적인 용도 활용, 게스트룸으로 활용도 가능할 것 같아요. 실내의 메인 공간과 완전하게 분리된 구조이며 별도의 공간 느낌으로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조용한 공간, 게스트 공간, 외부 공간 활용, 스페셜 공간, 이러한 느낌의 공간으로 최고일 것 같아요. 외부의 또 다른 공간 살펴볼게요. 공간의 한켠에 운치 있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조용하게 힐링의 공간으로 최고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외부 공간 또한 테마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신다면 또 다른 멋진 장소로 거듭날 수 있을 듯 합니다. 네 번째 실내 공간입니다. 이곳은 별도의 공간으로 외부 마당을 이용하여 진출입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방, 욕실, 화장실 등 기본 시설되어 있네요. 가장 기본적인 용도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독립적인 공간이네요. 아담하면서 실속 있는 공간입니다. 독립적인 공간으로 또 다른 테마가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더욱더 매력적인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직접 보시고 비교해보세요.